안녕하세요. 사회혁신 컨설팅 임팩트 투자하고 있는 MI 소셜 컴퍼니 미스크라고 하고요. 저희는 사회혁신에 관심이 있는 다양한 공공기관, 기업, 소셜벤처 스타트업들과 함께 사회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 에너지를 기반으로 업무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회사가 몸을 담고 있는 업과 상관이 없더라도 에너지라는 부분들은 기업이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명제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 회사가 쓰는 에너지의 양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coworking space에 있다 보니까 체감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현실적으로 알아보고 이해하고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지 고민하다가 이번에 100% 얼라이언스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Moonshot thinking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저 달나라로 한번 가보자라는 생각을 가져야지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뭔가의 커다란 성취가 가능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100% 얼라이언스라는 것도 그 당면한 목표를 당장 우리가 실현하지 못하더라도 100%라는 목표가 있어야지만이 저희가 올해 1%, 내년에 10%를 달성할 수 있다고 보고, 이런 부분들이 저희 내부에게는 굉장히 흥미로운 저는 챌린지이자 어떻게 하면 이러한 목표들을 더 현실적으로 이룰 수 있을지 내부의 창의성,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도전 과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내부에 환경위원회를 만들게 됐습니다. 이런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환경과 에너지 관심 있는 분들이 자발적으로 TF를 조성하고 우리가 하는 것이 현재 모습이 얼마인지를 측정을 하고 거기서부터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들을 앞으로 할 건데요. 함께하고 있는 이 100% 얼라이언스의 멤버들이 정말 멋지기 때문에 저는 일단 학습 효과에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수혜자는 저희뿐만 아니라 사실 저희가 앞으로 기대하는 우리들의 자녀들 또 그 후속 세대에게 저는 큰 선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10년, 20년, 30년에 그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저는 기업의 환경, 사회 환경이 더 좋아졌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선배들이 책임을 가지고 100% 재생에너지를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업하고는 관련이 떨어져 라고 생각하는 기업이 저는 정말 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혁신이라는 분야는 어떤 분야를 잘 알기 때문에 이루어지기보다는 그 분야를 잘 모르더라도 어떤 부분에 인식을 했던 분들이 각성하고 변화를 만들기 때문에 이루어지는데요. 100% 얼라이언스에 오셔서 함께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변화들이 이렇게 많이 있다는 것을 함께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재생에너지
100% 전환!